MTT 리조트입니다. 한랜드에서 가장 크고 아파트로 짓다 변한 호텔. MTT 리조트는 여기서 자든 살든 당신 계시다는 걸 자랑스러워할 겁니다. 지나가던 중이요? 좋아요. MTT 리조트 당신 여기 지나친 게 자랑스러워요. 근데 그런 탕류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오늘도 저 해물탕 먹었는데 약간 비린내가 좀 나가지고. 이 엘리베이터는 곧장 수도로 향해 그 작동이 멈춰버렸어. 여기 갇힌 모두를 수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단다. 그래, 오른밤 지혜가지 않을 테니 내 보물더미에 네가 데워 먹을 수 있는 피자가 있을 텐데. 슬라임으로서 난 화났어. 글램버거의 고향 MTT 버거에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메타톤 모양 스테이크 개비싸. 영웅 샌드위치. 좀 비싸졌어. 얘는 왜 나한테 뭘 팔려고 하는 거야? 여긴 햄버거 가게라고. 난 그냥 먹고 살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아니, 다 아무것도 사지 않은 손님과 얘기하는 건 규칙 어긋나니다. <laughs> 그럼 파르페 사. 대화. 왜 계속 제게 말을 거는 거죠? 손님한테 잘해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난 배우가 되고 싶었어. 맞아요. 저도 내장탕. 저 알탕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새 알탕 맛있는 곳을 찾을 수가 없어요. 난 꽤 늙었으니 조언을 하나 해줄게, 꼬마 친구. 넌 아직도 시간이 많잖아. 나처럼 살지 마. 난 19살인데 벌써 내 모든 인생을 낭비했어. 임마, 내가 너보다 5년을 더 살았어, 이 자식아. 닭내장탕. 닭내장탕도 있어요? 잘 들어? 네가 마음에 들어, 꼬마 친구. 엄청 좋은 친구 하나 해줄게. 절대로 매력적인 사람 가까이 가지 마. 네가 걔들 중 하나면 모를까. 넌 그냥 네 단물만 빨아먹을 거야. 글램버거를 좀 훔쳐달라던 그 두 여자애처럼 말이야. 그리고 순수한 청소년이던 나는 알겠다고 말했지. 나쁜 생각이었어. 그게 그 여자애들을 보러 골목으로 갔는데 뭔 일이 있었는지 들어봐. 그때 사장님이 날 보시고 뭐 하라냐고 물었어. 너무 깜짝 놀라서 주머니에 있던 햄버거 몇 개가 땅에 떨어진 거야. 아, 신선한 거 아니면은 못 먹는구나. 한 번도 먹어본 게 없어요. 저는 엄마가 그 달걀 안에 밥을 넣어가지고 막 그렇게 찐 거, 달걀밥, 달걀 안에 들어있는 밥, 그게 그렇게 맛있었다고 저희 증조할머니가 해주셨다는데 잘 파는 데가 없구나. 체면 구기기 싫어서 쪼으려고 했지. 근데 내가 숙이는 순간 남은 햄버거 무게 때문에, 아, 선도가 생명이구나. 닭내장은 먹는 줄 몰랐네요. 내 바지가 벗겨졌어. <laughs> 여자애들은 날 보고 웃었지. 이제 모두가 날 버거 빤스라 불러. 근데 너 안 그럴 거지? 메타톤. 내가 한랜드에 처음 왔을 때 메타톤과 함께 일하는 게 소원이었어. 뭐 소원 빌 땐 생각하고 빌어. 메타톤 나빠? 이건 나쁜 선택이 미궁이야. 뭔가 더 좋게 만들려고 하면은 그걸 막으면서 지상에선 그렇게 안 해오라고 말씀하시지. 아, 그래. 인간들은 항상 풀로 반짝이를 붙인 버거를 먹겠지.
MTT는 왜 나빠? 왜 사장님을 매력적으로 보는 걸까? 말 그대로 그냥 걸어다니는 네모잖아. 사실 한 번 온라인에서 이 키트를 산 적이 있는데 사람을 좀 더 네모나게 <laughs> 만들어주는 키트였어. 서울에서 춘천까지 <gasps> 자전거 타고 가면 얼마나 걸려요? 또 겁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멸치에 고등어회. 고등어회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바뀌는 건 없더라. 여기 무슨 미래? 여기 아래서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난 아마 영원히 이 멍청한 일에 붙잡혀 살겠지. 슬프구먼. 날 한 가지 북돋아 주는 게 있어. 아스고어가 영혼은 하나를 더 모으면 지상으로 갈 수 있어. 내장 주문 막탈에서 경춘선 타면. 이제 배씨님이 자전거 타고 가셨다는데 몇 시간 걸려요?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고등어회도 먹고 싶다. 그러니 잘 지내? 6시간이요? 와, 저는 제 TMI 하나 말하자면 저 아직 자전거 타는 방법을 모릅니다. 내가 만약 성공해도 넌 계속 기억할 테니까. 언제든지. 너무 표정이 굉장히 다채로운데 쟤는? 굉장히 무서울 정도로. 박내나. 똑똑. 우와, 룸서비스 바다 홍차 가져왔어요. 네, 없잖아. 우와, 룸서비스 시나몬빵 가져왔어요? 아니? 그럼? 오, 뭔가 걷는 소리가 들린다. 뭔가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넣는다. 적당한 걸 가지고 있지 않다. 바빠 보인다. 바빠 보인다. 약간 이거 뭐 숨겨진 그게 있는 것 같아. 로드보다는 산악이 더 좋고 PC보다는 네, 펫바를 사랑합니다. 문서에 글씨가 적혀있다. 화분 식물이다. 주목! 오른쪽 골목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 한번 봐. 오, 누군가의 집 열쇠. 뭐 뒤에 있는 갠가 보네? 갑옷. 갑옷이랑 있는데 돈이 없다, 얘들아. 그러니까 이따 봐. 나중에 봐. 어딘가에 돈을 벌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베타촌이 나오는 TV쇼로 보인다. 아니! 귤랭이! 더러워서 예약하는 걸 깜빡했다는 걸 아셨습니다. 말아먹은 것처럼 보이긴 싫었죠? 그래서 그냥 걸어 들어왔습니다. 이제 저 그냥 뭐랄까 이 고무나무 이슬을 빨아먹고 있는 거죠. 고무나무였어? 돈이 없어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삶에서 이렇게 돈이 중요하다고요. 너무 슬프네요. 저장.
코어. 아니, 따르릉. 어? 저거 누구야? 아무도 여기 있어서 안 되는데? 그건 뭐 걱정하지 말고 있을 수만 없지. 따르릉. 준비됐어? 바로 이거야. 엘리베이터 타고 코의 꼭대기로 올라가. 그래? 아, 그흠. 엘리베이터는 작동해야 되는데? 그냥 오른쪽으로 돌아서 쭉 가봐. 널 믿는다, 이 자식아. 따르릉. 좋아. 이제 그대로 가. 그 함정은 내 지도에 없었어. 됐어. 이제 왼쪽으로 가보자. 그래. 따르릉. 좋아. 이제 이쪽으로 갈 수 있을 거야. 조심해! 매드직이 모자에서 튀어나왔다. 마음 비우기. 꽃가루와 햇빛을 떠올린다. DEF가 1 상승했다. 알라카잠! 아니! 십자가를 쏘다니. 신성모독을. 아니! 매드직은 구슬을 위협적으로 휘두르고 있다. 마음 비우기. 감사합니다. 마법 냄새가 난다. 마음 비우기. 알라카잠! 뭔가 이걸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노려봐야 되나? 노려봐. 구석구슬. 어! 무리 수리수리 마수리. 구석구슬 힘 잃었다면서 왜 구석에 구슬 나와? 노려봐. 추적구슬. 반짝반짝 코인? 어, 아, 이제 그 십자가를 안 쓰는구나. <laughs> 아, 스위치를 디아스리. <laughs> 진성모독이다. 살려주기. 아슬아슬했어. 왜 이렇게 괴물들이 많아? 그냥 앞으로 계속 가면 돼. 딸깍. 디아쓰리 재밌죠. 따르릉. 스위치를 누르기 전까지 갈 수 없는 것 같아. 누르면 저 레이저가 작동할 거야. 순서대로 올 것 같군. 주황주황 파랑. 움직임 움직임 멈춤. 세 번째가 올 때까지 움직이면 돼. 삑. 아니! 반대잖아, 이 새끼. <laughs> 이 자식이. 따르릉. 세상에 너 괜찮아? 미안해, 순서를 잘못 알려줬네. 다 괜찮지, 응? 그냥 오른쪽으로 계속 가자. 너! 갈림길이라, 오른쪽으로 가봐. 싫어, 왼쪽으로 갈 거야. 아, 나이트나이트가 길을 막았었다. 노래. 졸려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 잘 있어. 아니, 순날려라 천보냉. 아니, 천보냉. <laughs> 메이크다, 이 새끼야.
그거 아니에요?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그거 아니에요? <laughs> 나이트 나이트가 약간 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좀 울리는 목소리로. 나이트 나이트는 손을 깊게 그어졌다. 대화. 반응은 없다. Good night. 천보냉. 모닝스타를 내리쳤다. 노래. 잠에 빠져들었다. 코를 골고 있다. 살려줘. 70골드. 따르릉. 괜찮아? 왜 오른쪽으로 가지 않은 거야? 자, 너 날 믿지? 안 믿어, 이 자식아, 이제. 홀빵다퍼 후레쉬맨 패러디. 아, <laughs> 따르릉. 레이저가 더 좋아. 이번에는 망치지 않을 거야. 레이저를 해체해서 지나가게 해줄게. 이제 꺼진다? 끌 수가 없어. 내가 괜찮아. 잘하고 있다고? 전 구간의 동력을 끌게. 그럼 그냥 걸어갈 수 있어. 좋아. 가! 아! 따르릉. 자, 잠깐! 멈춰! 아, 그 동력이 저절로 켜져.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다시 끌게. 꺼지면 조금 움직였다가 다시 멈춰. 알겠지? 안 그러면 다칠 거야. 어. 헛! 차! 짜! 봤지? 내가 알아서 하고 있어. 알아서 하고 있다고. 그런 거 치고는 너 굉장히 상당히 불안해 보여. 좋아. 이제는 모르겠다. 전혀 내 지도처럼 보이지 않는데 미안해. 나 가야겠다. 야, 씨, 이렇게 무책임한. 동쪽 끝이다. 북쪽 전사의 길, 서쪽 현자의 길, 어느 길이든 끝쪽을 향하라. 풀빵닷컴 되게 오랜만에 듣네요, 근데. 두 개. 오케이. Congratulations! 대헷? <laughs> 이런 거요? <laughs> 아니, 그런 것을 전화벨로 쓰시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저 옛날에 되게 좋아했던 BJ님, 뭐지, 막, 야, 전화 왔다! 뭐 이런 거 녹음해가지고 쓴 적 있긴 해요. 전화벨 소리로. 네, 전화벨 소리를 웃음소리로 하는 거 너무 무섭지 않나요? 이스 아스티그마티즘이 이의제기. 날 괴롭히지 마. 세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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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균, 대장균. 안경 냄새가 난다. 안 괴롭히기. 무엇을 두려워하는 거야? 그럼 괴롭혀야 돼? 너 마조이스트구나?
모니베리 몸은 바제 <laughs> 괴롭혔다. 바로 그거야! <gasps> 마조히스트였어! 고멘, 내가 너의 취향을 몰라봤구나. 싸움에 관심이 없다. 그래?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모닝콜 녹음 같은 걸. 왕의 성으로 간 엘리베이터가 있을 것이다. 근데 이거 돈을 좀 벌었으니까 바로 여기로 와지는구나. 빡치면서 일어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저는 소리 들으면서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아니, 웜슬로가 파이널 프로깃? 겁줘. 내가 무섭지 않아? 따, 내가 무서워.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잘못했어. 미안해요. 고멘나사이 여러분. 도망. 가는 길을 막지 마라. 위쪽에 쓰레기통 안에 100골드가 들어있다. 가져가. 개꿀. 한 번 더. 빈 쓰레기통이다. 책. 안녕하세요, 태쭈님. 아, 아니. 없구나. 칭찬. 어택 감소. 후회는 없어? 끄덕끄덕. 아, 아. 시선을 별파르페 먹어? 오케이. 왜 달라? 멍. 아, 이거 너무 싫다. 나 날라오는 거에 굉장히 약한데. 날 도망가게 해줘. 기도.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 아직 희망. 아, 여기 있구나. 아, 먹어. 살려줘. 멍? 아! 당연 가져가야죠, 네. 근데 일단은 제가 죽어가지고 일단은 기사 하이 페이스 오프 님 테마 어벤져스 테이크 오버.